자, 얘들아, 니네가 이제 고종이 되어봐. 고종. 고종 입장에서 얘들아 생각해봐. 왕궁은 가장 안전한 곳 아니겠니? 어? 정말 나라와도 같은 국왕이 사는 곳이라, 어? 그런 방비도 삼엄한 곳인데, 야, 내 와이프가 강도들에 의해서, 깡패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었어. 난도질 당해서 죽었다고. 안 쫄겠냐? 왕 입장에서? 고종은 약간 좀 또 뭐랄까? 약간 조금 대범하지 못해요. 좀 카리스마 있는 왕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자기 와이프가 더 정치에 관여할 수 있었던 거고. 고종이 겁을 먹어요. 야, 일본 저 새끼들 마음만 먹으면 내 와이프까지 죽였는데 나라고? 못 죽일까? 그래서 고종이 막 벌벌 떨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왕궁 내가 못 살겠다. 여기 안전한 줄 알았는데 여기 안전하지 않다. 야, 내가 어디로 내가 도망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일본 애들이 계속 호시탐탐 보고 있으니까 고종이 도망가지 못하다가 이제 엄상궁이라는 애가 있어. 엄지성을 가진 상궁이 도움을 줘서 고종이 새벽녘에 몰래 빠져나가게 됩니다. 어디로? 바로 근처에 있던 어디? 어디? 오케이. 러시아로 토낀 게 아니라 러시아 공사관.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외교관이죠. 러시아 외교관이 이제 머무르고 있는 그런 공사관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왜냐면 얘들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외교관이 있는 곳은 대한민국 법이 적용되지가 않아요. 러시아 공사관 안에서는 러시아 법이 적용되고요. 미국 공사관에서는 미국 법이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러시아 공사관이지만 거기는 러시아 땅이에요. 자, 그래서 보이죠? 이쪽에 이제 왕궁이 있던 곳이었는데, 자, 여기 러시아 굉장히 가까워요. 굉장히 가까워. 여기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 사건을 이제 아관파천이라고 하는데, 자, 당시 이제 러시아를 얘들아, 우리가 지금 영어가 익숙해서 러시아라고 우리가 말하지만 당시에는 다 뭘로? 다 한자로 써야 돼요. 러시아를 한자로 쓰려니까 뭐 없어. 최대한 비슷하게 러시아를 적은 게 뭐예요? 러시아를 이제 아라사라고 번역을 해서 한자로 적습니다. 비슷하지 않니? 러시아, 아라사, 러시아, 아라사.
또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뉴스 보면 프랑스를 한자로 이제 불이라는 말로, 불이라는 한자로 쓰게 되는데 프랑스를 적을 한자가 없잖아. 니네가 푸 아는 거 있니? 푸? 없잖아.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당시에 불란서라고 번역합니다. 불란서. 프랑스, 불란서. 비슷하지 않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아라사의 공사관 줄여서 뭐라 그래요? 아관. 이건 러시아 공사관을 뜻하는 게 아관이에요. 그 다음에 왕이 피난 거는 걸 조금 높인 말로 파천이라고 합니다. 파천. 그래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간 사건을 우리가 아관파천이라 불러요. 그 왕이 누구의 손아귀에 있는 거야? 일본 손아귀가 아니라 러시아 손아귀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조선에서 누구의 힘이 세지는 거예요? 러시아의 힘이 세지는 거겠죠. 상대적으로 일본의 영향력은 감소하는 거고요. 일본과 러시아가 서로 이제 서로 눈치 싸움 하는 게 좀 느껴집니까? 좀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언젠가 얘네가 또 한번 붙겠죠. 조선을 먹으려고. 난 이런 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라고, 이해. Understand? You know? 그리고 이 사이에 왕이 없으니까 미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이런 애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이권들, 그러니까 뭐 나무 베어가는 거, 금강 캐가는 거, 은 캐가는 거, 지들 마음대로 다 가져가요. 왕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자원이 이때 많이 털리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관련된 영상인데 어떻게 잘 봤니? 그러니까 니네 좀 얘들아 오산에 좀 있지 말고, 오산 얼마나 시골이야. 내가 지금 오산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얘들아, 오산은 정말 엄청 발달된 도시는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주말에 좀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말고 좀 이 사태가 진정이 되면 서울로 좀 놀러 가봐. 서울 가면 정말 볼 게 많고요. 서울 좀 많이 놀러 가 얘들아. 놀러 가세요. 그냥 놀러 가지 말고 한번 이런 데도 가봐. 궁도 가보고 지금 갈 수 있어요. 고종의 길. 고종의 길을 걸으면서 아 정말 고종이 어떤 마음으로 도망갔는지 그 마음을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안 느껴지겠지 뭐. 다 했어. 수업 다 했어. 나랑 몇 장의 사진 보고 끝날 거야. 이걸 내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그런 당시의 그런 상황을 이런 만화로 많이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당시에 뭐랄까, 당시 정치에 관련된 <laughs> 말이 꼬이네 갑자기. <laughs> 당시에 그런 흘러가는 정황, 정세를 이제 그림으로 남겨놓은 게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서도 우리가 한 장의 그림이지만 야, 지금 내가 되게 씨부리는 것보다 훨씬 더 확 와닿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것도 보시면, 자, 니네 구분 가능하냐? 세 명의 인물이 있어요. 세 명의 인물. 각각의 인물이 다 어디 국가를 해당하는지 알겠니? 말해봐. 오씨, 맞췄네. 맞아요.
여기 유모차 타고 있는 애가 누가 봐도 가장 조그맣고 되게 애기 같지 않니? 수염도 안 자란? 약간 이 사람이 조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본이고 여기가 러시아죠. 복장을 보면 뭐 여인 같지는 않은데 약간 외모를 곱상하게 그려놨어요. 그쵸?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남성다, 그리고 잘 보면 둘이 조선에 서로 이제 한 손씩 얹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에 대한 영향력이, 이 두 국가가 서로 비등비등하고 있지만, 약간 러시아는 누가 봐도 남성답고 되게 터프한 이미지로 그려놨고요. 일본은 약간 가녀린 이미지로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약간 유럽에서 그린 그림인데, 야, 앞으로 러시아가 그래도 이기지 않겠냐? 일본, 씨. 일본 아직 안 되지, 러시아한테는. 약간 이런 이미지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조금 더 크게 나온 거기도 합니다. 조금 뒤에 있지만 확실히 더 얘가 더 커요. 러시아가. 이런 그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일본에서 그린 거고요. 우리가 러시아를 이제 불곰국이라고 부르기도 하잖아요. 불곰국. 그쵸? 뭐 곰탱이가 되게 많으니까. 자, 보시면 여기 만주리아, 만주리아, 만주죠, 만주. 여기는 코리아 쓰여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일본, 누가 봐도 일본 애들이 그린 그림체죠. 그래서 조선을 두고 불곰국과 일본이 서로 갈등을 빚고 있는 그런 그림이고요. 이거는 이제 프랑스에서 그린 그림이에요. Le Japon mérite dans le plat. 불어를 옛날에 한번 굉장히 짧게 배웠었는데 이렇게 있는 게 모르겠다. 보시면 이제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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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예요. 코리아. 우리나라, 우리나라고 보시면 이제 만주리아에서 아씨 못 읽겠다. <laughs> 이건 이제 러시아고요. 러시아가 식탁에서 딱 이제 코리아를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일본 애들이 발을 얹고 야, 이제 러시아의 계획을 좀 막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정확한 뜻은 모르겠지만 이제 자폰은 이제 일본이에요. 일본. 일본이 이렇게 다리거든요. 한 발. 그러니까 일본이 한 발을 이제 얹은 거예요. 이 plat, 이제 플랫, 영어로 이제 플랫, 불어는 이제 plat인가? Plat, plat. 거기에 이제 한쪽 발을 내딛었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도 있어요. 여기 보이죠? 러시아 위에 코리아가 누워 있는데, 예, 자폰, 일본 사람 얼굴이 그려진 그런 도끼로 조선을 내리치려는, 그러니까 조선은 약간 러시아의 길에 있는데, 그런 일본과 러시아의 그런, 딱 봐도 얘들아 러시아 대가리가 크죠. 그러니까 유럽 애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야. 야, 러시아가 당연히 이기지. 일본 잽도 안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요. 또 보세요. 러시아 덩치가 훨씬 더 크죠.
일본은 왜소하고 되게 어씨 어떻게 이겨 맨손으로. 땅에는 이제 코리아라고 쓰여져 있고요. 아무튼 이것도 보시면 이제 한국이라는 땅에서 이런 커다란 흑소 러시아라 쓰여 있죠. 일본이 한판 붙으려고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여기 어디야? 이게 우리가 유니언 잭이라고 부르거든요. 어디에요, 어디? 영국이죠, 영국. 영국. 얘들아, 퀴즈야? 퀴즈 맞춰봐. 영국이 러시아 견제하기 위해서 점령했던 섬이 어디였어요? 거문도였거든, 거문도. 그러니까 영국은 항상 러시아를 견제하는 국가란 말이야. 거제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그래서 이제 영국이 이제 일본한테 손짓하면서 협공하자는, 같이 러시아를 어떻게 좀 압박하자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영국과 일본은 비밀, 그러니까 동맹을 맺습니다. 영일 동맹이라고 부르는데, 러시아 견제하기 위해서. 자, 아무튼 이런 그림을 통해서 당시의 정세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라고요. 자, 할 때 같이 하세요. 괜히 하는 거 아니니까. 다음 사건들을 일어난 순서대로 배열해 봅시다. 자, 보시면 군국기무처가 뭔지 아마 머릿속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 정상이에요. 건강한 정신을 갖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라면 기억이 안 나는 게 맞습니다. 맞기는 뭐가 맞아. 자, 모를 테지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수업을 할 때는 잠깐 멈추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내가 실제로 이거 시험 문제 내면 니는 어떨려고. 가장 맨 처음에 일어난 사건은 이제 군국기무처라는 걸 만들게 되고요. 나랑 수업 때 다 다뤘어요. 그냥 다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 설명하면 뭐해. 이해 가겠니? 설명해 줄까? 스스로 그냥 제가 설명을 안 해드릴게요. 이해가 안 가시면 교과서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뭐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 보시면서 이 사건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 보세요. 내가 밥숟갈 떠서 입에 다 디밀어 주면 좋겠지만 니네 스스로 밥 퍼먹을 줄 알아야지, 그치? 스스로 공부 좀 해봐, 멍청이들아. 아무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이고요. 마지막 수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다음 주 우리가 만나죠, 이제? 다음 주면 만나, 얘들아. 너네가 그러니까 이 수업을 들을 날은 5월 22일 금요일일 텐데, 이거 하나 들으면 다음 주에 나랑 만나요. 미리 말하지만 나랑 진도 천천히 못 나가, 얘들아. 당장 수행평가도 봐야 되고 니네 기말고사 보려면 진도를 확 빼야 돼요. 제가 이렇게 찍은 녹화한 수업 내용을 복습하긴 할 테지만 1시간 내로 끝낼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그러니까 너네가 이해가 안 가면 교과서를 읽거나 이 영상이 EBS 온라인 클래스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아니면 내 유튜브 계정으로 들어오던가. 그렇게 해서 복습은 니네 스스로 알아서 하시고요.
그렇게 복습 빠르게 하고, 물론 다 시험 범위예요. 지금까지 다룬 거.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진도 나갈 겁니다. 수행평가 보면서. 이해가요? 수업 마치겠습니다. 안녕. 우리 반 애들한테 맨날 이 수업 들어라, 이거 안 들었다 들어라 하는데 되게 미안해요. 내 마음이. 왜 그러냐면 재미가 없거든. 응? 물론 EBS에서 강의하는 선생님들 되게 훌륭하신 분이에요. 나보다 훨씬 더 공부 많이 하셨고 똑똑하고 나보다 판서도 잘하고 내용 전달력도 나보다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EBS에서 불러다가 이제 강사로 섭외한 거고. 근데 너네가 알지 못하는 선생님이고 그분들 되게 딱딱하게 수업을 하시는 편이에요. 물론 EBS라는 공영방송이니까 나처럼 이상한 말도 못하겠죠. 그래서 재미가 떨어지는 게 조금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역사 EBS를 끌어올 생각도 했지만 나머지 과목도 다 그럴 텐데 이거 하나만이라도 조금 너네가 얼굴을 아는 내가 찍으면 조금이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좀 덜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제가 찍었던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되게 재미없고 되게 지루한 수업이었을 텐데 들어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요. 물론 대다수 사람들은 틀어놓고 딴 거 하겠죠. 물론 그래도 상관없어요. 너네도 알다시피 원격 수업이 제대로 되는 거 같니? 안 돼. 너네는 어떻게든 학교에 나와야 돼. 학교에 나와서 이렇게 윽박 지른 걸 이렇게 들으면서 교사한테 이제 잔소리 들어가면서 공부를 해야 돼. 학교는 그런 곳이야. 아무리 뭐라 그럴까, 전자제품이 되게 발달되고, 응? 이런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도 학교란 공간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책도 얘들아, 옛날 사람들이 예상한 게 있었거든. 뭐랄까, 앞으로 전자책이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면 종이로 만들어진 책은 사라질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는데 어떻게 됐어? 아니거든. 여전히 종이로 만든 책은 여전히 잘 팔려요. 전자책은 성장 규모가 굉장히 더뎌요. 되게 핸드폰 하나로 되게 쉽게 볼 수 있겠지만 그러지 않거든. 책 읽는 맛이라는 게 있거든요. 종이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이렇게 이런 맛이 있는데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너네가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혹은 뭐 아이패드 같은 거 통해서 그 수업을 들을 수 있겠지만 다르거든. 학교 현장에서 듣는 것과 이렇게 듣는 게 되게 달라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고생했다고요. 얼마나 인강 듣는 게 힘든지 나도 알아요. 나도 들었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인강 되게 많이 들었어요. 재미없고 굉장히 인강을 통해서 효과를 보려면 자기 절제력과 인내심이 굉장히 뛰어나야 돼요. 그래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되게 어렵거든. 그리고 그래서 되게 고맙다고요. 이게 7주차 수업인가? 네. 물론 그 전 EBS 수업 들은 거 치면 더 되겠죠. 그래서 원래 3월 달에 만났어야 되는데 3, 4, 5월 달 3개월 동안 이렇게 재미없고 지루한 원격 수업을 이겨낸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셀프 칭찬 좀 해주세요. 나도 종종 그러거든요. 되게 고된 하루를 내가 이겨냈어. 아, 정말 너무 힘든 하루였는데 내가 내 계획대로 다 버텨냈어. 그럼 난 이제 집에 와서 막 혼자 막 이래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막 이러거든? 너네도 한번 그렇게 해봐. 자기 스스로에게 칭찬 좀 해주시고요. 박수를 보냅니다. 이걸로 저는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개학 연기되진 않겠지?